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현재 남부지방 곳곳으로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를 보이는 곳이 있습니다. 점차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낮부터 전국 공기 질 쾌적해지겠습니다. 서울은 공기 질이 모두 깨끗한데요. 청운효자동과 신당5동, 약수동의 공기 질이 미세먼지 농도 가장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오늘 낮에도 서늘함이 감돌겠습니다. 서울 낮 기온 13도에 그치겠는데요. 어제보다 기온이 크게 내려간 만큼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하늘은 대체로 맑겠지만 강원 영동은 5에서 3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공기 질은 점차 깨끗해지겠는데요. WHO와 환경부에 따르면 오늘 오후 전국 미세먼지 농도 좋음 수준이 예상됩니다. 수요일까지 공기 질 걱정 없겠지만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중서부 지역은 탁한 공기를 보이겠습니다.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